수험생 여러분, 그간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내일은 편안한 마음으로 잘 준비된 실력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전국에 계신 50만 8,030명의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꼭 받기를 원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수험생 여러분, 수고했어요. 시험 볼 때 모르는 건 다 찍어요. 찍는 대로 다 맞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시험 잘 봐요. 화이팅!
전국 50만 8,030명 수능 수험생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 응원합니다.
대한민국의 희망이자 미래인 수험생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